지금 자다가 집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지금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서. 네, 제가 아침 저녁으로 비염이 너무 심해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맹맹한 점 네, 양해 부탁드리고 오늘 추천, 근데 이걸 추천이라고 <laughs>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영상 제목은 추천이라고 올라갈 것 같은데 지어놓은 제목이 있어서 추천이라고 올라갈 것 같은데 글쎄 저는 그렇게 추천하고 싶은 책은 아니에요. 읽으면서 제가 좋았던 거는 그냥 생각할 거리를 많이 준다? 이 정도? 반, 반 추천. 음. 추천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에요. 제가 원래 자기계발서 별로 안 좋아해요. 음. 그냥 항상 진부한 말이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라, 책을 많이 읽어라, 뭐 너가 어려운 선택을 하면 인생을 더 쉬워지고 쉬운 선택을 하면 인생은 더 어려워, 어려워진다. 뭐 젊은 나이가 갖는 이점은 잃을 건 없고 얻을 건 많다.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항상 또 진부한 거 아닌데 사실 어려운 선택하면 인생이 더 쉬워질까요? 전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. 음. 책 읽으면 뭐 좋겠지. 아침에 읽어나면 좋겠지. 근데 아침에 늦잠 잘 수 있는 거 아니야? 음. 여기도 똑같은 말들이 많이 나와요. 제가 싫어하는 말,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말들. 근데 그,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말들도 조금 많아요. 생각할 거를 많이 주는 거. 특히 저한테. 근데 어제, <laughs> 어제 매트릭스가 지금 이십 주년 재개봉을 했거든요. 그래서 어제 매트릭스를 보고 이 책을 봤는데, 를 보고 나니까 뭐 내가 생각하는 게 진짜 과연 진짜일까? 진짜라고 생각하는 게 뭐지? 뭐 진짜의 정의는 뭐지? 어. 그런 것들을 생각, 그런 것들을 느끼고 뭐 이런 자기계발서 읽으니까 조금, 조금 별론 것 같아요. 사람들은 흔히 지식을 축적하다 보면 언젠가 지혜를 얻을 날이 올 것이라고 믿는다. 어, 이렇게 노력하다 보면 언젠가는 탁월해지겠지. 뭐 이렇게 생각을 한대요, 사람들이. 근데 저가 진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나 이렇게 그냥 계속 공부하고 이러다 보면은 내가 iOS 개발자로서 생각하는 그런 꿈에 다다를 수 있겠지. 그냥 이거, 이거를 읽으면서 그렇게 생각하는 게 과연 맞는 걸까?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것들은 십 년, 이십 년 뒤에는 전부 쓸모 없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막 추천하는 거 그냥 다 뻔해요. 뭐, 뭐 책, 책 추천이 일단 엄청 많이 나와요. 뭐, 음. 그리고 뭐 일기 쓰기, 감사일기 쓰기, 그리고 명상하기. 그래서 네, 암튼 제가 이거를 추천드리지, 뭐 크게 추천드리지 않는다고 말했잖아요. 그 추천하는 챕터가 있는데 삼십칠 챕터. 음. 삼십칠 챕터가 저한테 제일 좋았어요. 그 좋은 말은 어, 제가 메모하면서 조금 읽었거든요. 이게 최선일까라는 의문은 역설적으로 우리를 최선을 다하지 못하게 만든다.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 여기서는, 여기서 궁극적으로, 그러니까 내가 궁극적으로 해야 될 거는 공부도 하고 내 소중한 것, 사람들을, 사람들과 뭐 시간도 보내고 운동도 하고 명상도 하고 <laughs> 일기도 쓰고, 음. 앞으로 다가올 팔 년에 신경 쓰기보다는 코앞에 팔 일에 더 집중하고 이걸 다 하면서도 뭐 책도 읽어야 되고 이렇게 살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? 역시 저는 자기계발서랑 좀 별로 안 맞나 봐요. 에스에프를 읽어야 되나 봐요. 네, 아무튼 네, 사진은 마시고, 네, 사진 마시고 삼십칠 챕터만 읽으시고 아니면 제가 빌려드리겠습니다. 그냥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세요. 어. 내가 오늘 하고 싶은 거.